파월의 입에 주목하라. 그 긴장감에 3대 지수 모두 하락했습니다. 실적 발표를 앞둔 엔비디아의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졌습니다. 테슬라에 겹친 악재, 테슬라 전기 차량 화재에 미국 정부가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팬데믹 시절 폭발적인 성장 이후 꾸준한 수요를 보인 펠로톤, 호실적과 함께 35% 넘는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출근길 뉴스프레소입니다. 간밤시장 파월 의장의 입에 집중하며 긴장감이 고조됐습니다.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 의장은 어떠한 연설을 이어갈지 주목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긴장감에 3대 지수 모두 하락하며 거래를 마쳤습니다. 간밤 3대 지수뿐 아니라 M7 기업들 모두 하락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실적 발표를 앞두고 어제는 상승하는 흐름이었는데 간밤에는 해당 상승폭을 반납했습니다. 최근에 30%가량의 상승폭을 만들었기 때문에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졌다라고 해석이 되고 있고요. 실적 발표를 앞둔 불안감에 매물이 출회됐긴 했지만 그래도 일각의 투자자들은 목표 주가 150달러, 200달러 선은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주 다가오는 28일 실적 발표 그리고 그 이전까지의 흐름 계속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테슬라의 악재가 더해집니다. 이 글로벌 시장 내에서도 국내 시장에서도 전기차 수요 둔화에 대한 우려감이 가득했는데 지금 곳곳에서 전기차 화재가 이어지고 있죠. 최근 미국 고속도로에서 주행 중이던 테슬라 전기 트럭에 화재가 났는데 이에 간밤 미국 당국이 조사에 나섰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계속 이어지고 있는 배터리 화재 사건, 배터리 위험을 조사하겠다고 밝히며 테슬라 주가 6% 가까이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루시드의 표정은 좀 달랐습니다. 이전에 테슬라의 모델 Y에 대항할 만한 저가 모델을 출시하겠다라고 밝혔는데요. 루시드 CEO는 그라비티 SUV에 대해서도 낙관적인 전망을 발표했고 최근에 국부펀드 자회사로부터 자금을 확보했다라는 소식까지 전해지면서 간밤 7% 넘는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가정용 헬스기구 전문 업체인 펠로톤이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회사가 turnaround 계획을 이행하고 있다는 데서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고요. 매출의 증가 그리고 적은 손실을 기록하면서 투자자들의 신뢰가 회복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긍정적인 실적만큼이나 눈에 띄었던 것은 간밤 주가 상승폭입니다. 35%가 넘는 강력한 상승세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출근길 뉴스프레소 헤드라인입니다. 글로벌 시장이 집중하고 있는 경제지표, 간밤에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공개됐습니다. 미국 노동시장의 냉각 혹은 과열 여부를 가늠하는 지표인데요. 직전주 대비 4천 건 늘어나며 전문가 예상치에 부합했습니다. 하지만 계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직전주 수정치에는 상회했으나 시장의 전망치에는 하회한 수준입니다. 그래도 실업수당 청구 건수 2년 9개월 만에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이렇게 상황을 보면 청구 건수가 늘어나긴 하지만 노동시장의 냉각에도 불구하고 해고 건수는 여전히 낮다라는 기조라면서 일각에서 금리 인하 기조를 다시 한번 언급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여러 가지 경제지표 덕분에 금리 인하 시그널을 강하게 특히나 9월로 잡고 있는 건데요. 지금은 그 인하폭이 핵심입니다. 이제 8월 고용보고서와 CPI 지표를 통해서 금리 인하의 방향성, 그 강도를 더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헤드라인 코로나 소식입니다. 최근 코로나 확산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이에 재유행에 대해 강력한 지침이 필요하다며 미 정부가 나섰습니다. 여름철 유행이 예년보다 훨씬 높은 수준을 보이고 있는 상황 속에서 미국 FDA는 최근 유행 중인 바이러스 균주를 타깃할 수 있는 모더나, 화이자와 같은 신규 백신을 승인했습니다. 최근 화이자가 전분기 실적의 흐름도 그리고 시험 결과도 아주 좋게 보여져서 시티그룹 측에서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했는데요. 이번에 또 FDA 승인으로 인해서 주가 자체 그리고 목표 주가 자체에 어떤 변화가 있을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대선을 앞두고 바이오 섹터 전반적인 관심이 가득한 상황인데 코로나뿐만 아니라 엠폭스에도 주목하셔야겠습니다. 엠폭스, 아프리카와 유럽 등지에서 지금은 아시아 지역에서도 확산세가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이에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어서 상품 가격입니다. 최근 강해지고 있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으로 국제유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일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던 금값 하락세로 전환했습니다. 가격이 너무 비싸다. 그리고 중국 시장에서 수요 둔화가 확인되며 하락에 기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국채금리, 파월 의장의 발언 경계 속에 급등했습니다. 10년물 국채금리 3.875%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비트코인은 6만 선을 회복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에 이어서 민주당도 가상화폐에 러브콜을 보내며 호재로 작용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프레소 전해드렸습니다. 이제 다가오는 주말에도 더 편안한 시간 되시길 바라면서 다음 주에도 머니투데이 방송과 함께 하시죠.